신화의 인생의 길을 묻다 두번째. 판도라의 상자, 희망은 살아가는 힘이다. 애벌레는 목적지를 향해 나섰다. 애벌레에게 돌멩이 하나는 산처럼 높고 험하다. 아무렇게나 놓인 막대기 하나도 애벌레에게는 통과해야 할 거대한 장애물이다. 냇가를 건너가기 위해서 애벌레는 목숨을 걸어야 할지도 모른다. 작은 애벌레에게 냇가는 깊고 험한 바다와 같으니까. 그런데 그 애벌레가 나비가 된 후에 나비는 허공을 훨훨 날아가며 돌멩이와 냇가와 막대기를 구경한다. 날개가 힘들면 그 돌멩이 위에 사뿐히 내려앉아 쉬기도 하고 냇가 주변을 날면서 물의 상쾌함을 느끼기도 한다. 그런데 나비는 꼭 거쳐야 하는 과정이 있다. 바로 애벌레의 시간이다. 힘들고 고된 애벌레의 시간들이 없이 나비는 절대 날아오를 수 없다. 지금 애벌레의 시간 속에서 많이 힘들다면 이제 곧 멋진 나비의 날개가 주어질 것이다. 나비는 애벌레의 시간을 아름답게 추억한다. 애벌레였을 때에는 나비를 그토록 꿈꾸지만 나비에게는 애벌레 시절의 그 힘든 과정들이 다 아름다운 여정으로 기억된다. 사실 가보면 별거 아닌데 기다리는 설렘이 있어서 좋은 것. 소풍도 그렇고 여행도 그렇다. 희망도 그렇다. 뭔가를 이루기 위해 준비하고 땀 흘리고 기도하는 마음. 꿈을 다 이루면 이렇게 하겠다, 저렇게 하겠다. 작정도 많고 계획도 많은 마음. 그때가 바로 꿈을 꾸는 시기이다. 그러고 보면 인생의 하이라이트는 희망을 품고 사는 바로 그 시간이 아닐까. 아직 이루지 못했기에 설렘과 기다림이 있는 애벌레의 그 시간이 가장 황홀한 인생의 클라이맥스는 아닐까. 그렇다면 우리는 판도라에게 고마워해야 한다. 판도라가 전해주는 신화의 메시지는 바로 이것이다. 희망. 아무리 힘들고 거친 세상이지만 그래도 희망이 있으면 살아갈 수 있다는 그 사실을 판도라는 우리에게 알려준다. 판도라는 신화 속에서 인류 최초의 여성으로 등장한다. 그 인류 최초의 여성이라는 판도라는 신화 속에서 어리석다. 그것이 여자들의 원죄가 되었고 수많은 작가들이 작품 속에서 어리석은 자여 그대 이름은 여자이니라 를 부르짖어왔다. 그러나 그것이 과연 판도라만의 잘못일까? 헤시오도스의 신통기에서는 에피메테우스에게 주어진 사랑, 치명적인 아름다움을 지닌 여인 판도라를 이렇게 표현했다. 아름다운 재앙.
제우스는 프로메테우스를 벌주는 것만으로 성이 차지 않았다. 불씨를 받은 인간들, 제우스보다 프로메테우스를 더 존경하는 인간들을 혼내줘야 했다. 프로메테우스의 동생인 에피메테우스에게도 벌을 내리고 싶었다. 제우스는 대장간의 신 헤파이스토스를 불러 명령을 내렸다. 여신의 모습을 닮은 인간 여성을 만들도록 하라. 그때까지만 해도 세상은 여자가 없었다. 헤파이스토스는 진흙을 이겨 여신의 모습을 닮은 인류 최초의 여성을 만들었다. 명장 헤파이스토스답게 그 여인은 아름다웠다. 제우스의 명령을 받은 신들은 그녀에게 자신이 가진 가장 고귀한 것을 선물했다. 사랑과 미의 여신 아프로디테는 그녀에게 달콤한 교태와 애잔한 그리움, 남자의 속을 태우는 욕망을 주었다. 지혜의 여신 아테나는 배 짜는 기술을 주고 머리에는 눈부신 면사포를 드리워주었다. 상업, 외교의 신인 헤르메스는 화려한 말솜씨와 마음을 숨기는 법을 주었다. 다른 신들도 그녀에게 많은 선물을 안겨주었다. 그래서 그리스어로 그녀를 모든 선물의 뜻을 가진 판, 재주라는 뜻을 가진 도라를 합쳐서 모든 선물을 다 받은 여자라는 뜻의 판도라가 탄생했다. 아름답고 매력적인 판도라의 모습에 만족한 제우스는 그녀에게 다가가 상자를 내밀며 말했다. 이것은 신들의 왕인 내가 내리는 선물이다. 하지만 절대 이 상자를 열어보면 안 된다. 판도라는 그 상자를 조심스럽게 받아들었다. 제우스는 아름다운 여인 판도라를 프로메테우스의 아우인 에피메테우스에게 보냈다. 에피메테우스는 판도라에게 한눈에 반하고 말았다. 프로메테우스는 제우스의 형벌을 받기 위해 끌려가며 동생 에피메테우스에게 당부했었다. 제우스가 주는 선물을 절대 받지 말아라. 프로메테우스가 동생에게 한 그 말은 신이 주신 선물은 받지 마라 라는 명대사가 되어 작가들의 작품 속에 스며들었다. 그런데 에피메테우스가 누구인가? 이름 그대로 나중에 생각하는 사람이 아닌가? 어리석은 에피메테우스는 판도라의 미모에 반해 그녀를 아내로 맞았다. 판도라는 에피메테우스와 한동안 행복한 날들을 지냈다. 그러나 판도라는 제우스가 준 상자를 열어보고 싶은 호기심에 견딜 수 없었다. 절대 열어봐선 안 된다는 제우스의 경고가 떠올랐지만 금기는 더 깨고 싶어지는 법이다. 저 상자 안에 도대체 뭐가 들었을까? 판도라의 궁금증은 날이 갈수록 더해만 갔다. 결국 호기심을 이기지 못한 판도라는 제우스가 준 상자를 열고 말았다. 그때였다. 상자 속에 들어있던 슬픔, 미움, 고통, 시기, 질투, 증오, 의심 등 온갖 나쁜 것들이 모두 튀어나와 세상 밖으로 흩어졌다.
깜짝 놀란 판도라가 황급히 뚜껑을 닫았지만 때는 이미 늦었다. 뒤늦게 후회해도 소용없었다. 하지만 상자 속에는 딱 하나 남아있는 것이 있었다. 판도라가 급히 상자를 닫는 바람에 빠져나가지 못한 것은 바로 희망이었다. 그 후 인간은 그 전에는 겪지 않아도 되었던 수많은 어려움과 고통을 겪으며 살아야 했다. 그러나 희망만은 간직하게 되었다. 판도라는 인류의 대재앙을 내린 여자로 경멸과 야유를 받아왔다. 하지만 그녀에게 과연 누가 돌을 던질 수 있을까? 그녀에게는 호기심을 누르지 못한 죄가 있다. 그러나 그런 심리를 이용해서 인간에게 벌을 내리고자 한 제우스를 더 탓해야 하는 게 아닐까. 모든 것은 제우스의 각본이었다. 그리고 판도라는 악역을 맡게 된 것뿐이다. 판도라는 잘못을 뉘우치고 재빨리 상자를 닫아 희망만은 남겨두었다. 그 희망을 버리지 않는 한 판도라가 상자 속에서 내보내고 말았던 수많은 어둠을 다 이길 수 있다. 이것이 바로 판도라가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다. 판도라를 위한 변명인지는 모르겠지만 판도라 덕분에 우리가 얻은 것들이 있다. 그늘 속에서 고뇌하는 철학을 얻었다. 어둠이 없고 그저 밝음만이 가득하다면 우리는 과연 생각이라는 것을 하고 살았을까? 햇살 가득한 곳에서는 햇살의 고마움을 모르고 꽃들로만 가득한 정원에서는 꽃이 아름다운 것을 잊는 법이다. 판도라 덕분에 우리는 절망 속에 피어나는 희망, 그 가치를 알게 되었다. 그리고 불행의 어둠 속에서 행복의 소중함을 깨닫게 되었다. 일에 실패해서, 사랑을 잃어서, 병에 걸려서 마음이 힘든 이유는 많다. 판도라의 상자 이야기는 누구에게나 적용된다. 고통, 슬픔, 질병, 가난은 누구에게나 다가오게 되어 있다. 그런데 리처드 브리크너의 망가진 날들이라는 책에 이런 대목이 있다. 희망은 절대로 당신을 버리지 않는다. 다만 당신이 희망을 버릴 뿐이지. 그 책에 나오는 주인공은 어느 날 사고가 나서 휠체어에 의지하면서 살아가야 했다. 그가 간병인에게 이렇게 물었다. 내게 미래가 있을까요? 그러자 간병인은 이렇게 말한다. 장대 높이뛰기 선수로서는 희망이 없죠. 그런데 인간으로서는 무한대의 희망이 있어요. 우리는 한 가지 희망이 사라질 때 모든 희망을 함께 버리는 건 아닐까. 영화 사운드 오브 뮤직에서 주인공이 이렇게 말한다. 신은 한쪽 창문을 닫으시면 다른 쪽 창문을 열어두신단다. 한쪽 창문이 닫힌다고 해서 인생의 모든 창문을 닫아버릴 필요는 없다. 조금 실패했다고 모두를 포기해버릴 필요도 없다. 지금의 실패는 스쳐가는 아주 작은 바람이라고. 그 바람이 지나가면 햇살의 구간이 꼭 찾아올 거라고 신화 속의 판도라가 전해준다. 후세에 우리에게 아주 많이 미안한 얼굴로.